황금스포츠 적중 내역입니다. 1월달도 대박 나봅시다. 고수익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확인하세요. 1경기 클럽브뤼헤 vs 유벤투스 시작하겠습니다. 홈 분석 브뤼헤는 24강 플레이오프가 아닌 16강 직행을 노리고 있다. 벨기에 리그에서는 1위와 별 차이가 없는 2위를 달리고 있고 최근 4경기 연속 멀티골을 터뜨리며 무패를 기록했다. 특히 지난 라운드 결과가 좋았는데 난적 안더레흐트를 원정에서 3골차로 완파했다. 결승골 포함 멀티골을 터뜨린 페란 후틀가를 비롯해 닐손의 연속골이 터졌다. 오니에카와 야사리가 중원을 잘 지켜냈기에 위기도 많지 않았다. 고수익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확인하세요. 어웨이 분석 유벤투스는 슈투트에 패했지만 맨시티를 잡았고 빌라와 릴 원정에서 무승부를 기록하며 14위로 올라섰다. 이번 시즌 세리에서 무패를 달리는 팀인데 챔스에서도 선전 중이다. 최전방에 전력 누수가 있긴 하지만 블라호비치가 이 경기에 돌아올 수 있기에 브뤼헤 상대로는 풀 전력으로 맞설 수 있다. 고수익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확인하세요. 스포츠 경기 추천픽 무승부 접전을 본다. 유벤투스는 블라호비치가 돌아와 곤잘레스, 쿠프마이너스와 공격을 이끌 것이다. 그러나 블라호비치를 지원할 백업 스트라이커 문제가 시즌 내내 이어지고 있다. 홈의 이점을 살릴 수 있고 메셀레와 오르도네스가 수비 라인을 견고하게 지켜낼 브뤼헤 상대로 리드를 잡기 어렵다. 이 경기 AT마드리드 vs 레버쿠젠 시작하겠습니다. 홈 분석 아틀레티코는 최근 유럽을 넘어 가장 뜨거운 팀이다. 라리가에서 라이벌인 레알과 바르샤를 제치고 1위를 달리고 있고 코파델레이에서도 세군다 우승을 노리는 엘체를 4골차로 완파하고 8강에 올라 우승을 노리고 있다. 연승을 길게 이어가는 상황이기도 한데 공수 밸런스가 매우 뛰어나다. 코케를 로테이션 자원으로 밀어낸 바리오스가 드폴과 함께 중원을 지켜내고 있고 소속팀에만 집중하는 그리즈만의 존재감도 대단하다. 고수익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확인하세요. 어웨이 분석 레버쿠젠 역시 흐름이 좋다. 리그에서 연승을 이어가며 뮌헨을 압박했고 챔스에서도 연승으로 4위를 달리고 있다. 빅터 보니페이스가 부상으로 빠졌지만 패트릭 쉬크와 나단텔라, 테리어 등 골을 넣을 수 있는 공격수들이 역할을 하고 있고 비르츠와 자카의 공격 전개도 위력적이다.
고수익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확인하세요. 스포츠 경기 추천픽 마드리드 승 아틀레티코의 승리를 본다. 레버쿠젠이 비르츠와 자카 안드리히 등을 앞세워 최고의 현재를 보내고 있는 것은 사실이다. 그러나 원정에서 아틀레티코 상대로는 원하는 결과를 얻지 못할 것이다. 상대 공격의 시발점인 비르츠를 드폴과 바리오스가 경기 내내 강한 압박으로 막아낼 것이고 알바레즈와 그리즈만, 쇠를로스가 문전 침투로 기회를 노릴 아틀레티코가 승리할 것이다. 3경기 벤피카 vs 바르셀로나 시작하겠습니다. 홈 분석 벤피카는 뮌헨에 패하긴 했지만 모나코 원정을 승리하며 플레이오프 진출을 노리고 있다. 리그 우승을 비롯해 챔스 8강 진출을 노리는 이번 시즌인데 안정적으로 성적을 내고 있다. 그러나 홈경기지만 최근 흐름이 대단한 바르샤를 상대하기에 이 경기에서 공격의 기여를 올리긴 쉽지 않다. 파블리디스와 디마리아가 골을 노리겠지만 루이스와 올스네스가 수비 라인을 지키는 수비적인 운영으로 승점 추가를 노린다. 고수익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확인하세요. 어웨이 분석 바르샤는 최근 엄청난 페이스를 보여주고 있다. 스페인 슈퍼컵에서는 빌바오전 승리에 이어 라이벌인 레알 마드리드를 완파하며 우승했고 코파델레이 16강에서는 수비력이 빼어난 난적 베티스 상대로 소나기골을 터뜨리며 대승했다. 레반도프스키와 발데, 카사도 등의 휴식을 준 경기였는데 가비의 선제골을 시작으로 쿤데와 하피냐, 토레스 등이 연속골을 기록했다. 고수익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확인하세요. 스포츠 경기 추천픽 바르셀로나 승 바르샤의 승리를 본다. 벤피카는 오타멘디와 페르난데스 등 포르투갈 최고 수준의 수비 라인을 보유했다. 올스네스와 코쿠 등 수비력이 출중한 중원 자원들도 즐비하다. 그러나 폭발하는 바르샤의 엄청난 화력을 90분 내내 저지하긴 어려워 보인다. 충분히 휴식하고 나오는 카사도가 중원에서 왕성한 활동량을 보여주며 경기를 주도할 것이고 야말과 하피냐, 레반도프스키가 문전 침투로 해결할 바르샤가 승리할 것이다. 4경기 리버풀 vs 릴 OSC 시작하겠습니다. 홈 분석 리버풀은 챔스 6라운드까지 전승을 기록한 유일한 팀으로 1위를 질주 중이다. 라리가의 강호인 바르샤를 비롯해 추격자들이 있긴 하지만 우승 후보들이 대거 부진한 챔스에서 가장 돋보이는 팀이다.
프리미어리그에서도 1위를 달리고 있고 리그컵 준결승 일정을 소화 중이기에 시즌 트래블에 도전 중이다. 디아즈와 모하메드 살라, 각포 등 2골 이상을 기록한 선수가 많고 챔스 6경기에서 실점은 1점에 불과하다. 고수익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확인하세요. 어웨이 분석 릴은 레알과 아틀레티코전 승리에 이어 볼로냐와 그라츠도 잡아내며 8위로 올라섰다. 새롭게 개편된 챔스에서 8위까지 16강에 직행하고 9위부터 24위까지 팀들이 플레이오프를 통해 남은 8자리를 정하는데 이 순위를 유지하면 플레이오프를 소화하지 않아도 된다. 그러기 위해서는 최강팀인 리버풀 원정에서 승점이 필요하다. 데이빗과 하랄손, 카벨라 등 공격수들부터 상대 수비를 압박하는 수비적 운영으로 실점을 피하려 할 것이다. 고수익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확인하세요. 스포츠 경기 추천픽 리버풀 승. 리버풀의 승리를 본다. 릴은 안드레와 무카우 등 프랑스 리그 최고 수준의 중앙 미드필더들이 있고 디아키테가 수비의 중심을 잡아줄 수 있다. 그러나 현 시점 지구촌 최고의 팀을 상대로 원하는 결과를 얻기 어려워 보인다. 흐라벤베흐와 존스의 중원 장악을 통해 기회를 노릴 것이고 살라와 디아즈가 상대 수비의 압박을 벗겨낼 리버풀이 승리할 것이다. 5경기 볼로냐 vs 도르트문트 시작하겠습니다. 홈 분석 볼로냐는 6라운드 원정에서 벤피카 상대로 승점 1점을 따냈다. 그러나 의욕적으로 나선 챔스에서 최하위권인 33위에 머물며 탈락이 유력하다. 모나코와 릴 등을 상대로 나선 홈경기에서 패한 것이 결정적이었다. 24위 안에 들면 플레이오프에 나설 수 있기에 기회는 있지만 연승을 달려야 한다. 그래도 다행인 건 세리에서 최근 좋은 경기력으로 성적을 낸다는 것이다. 고수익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확인하세요. 어웨이 분석 도르트문트는 바르샤와 레알 등 라리가 최강팀들에게 패하긴 했지만 나머지 4경기를 모두 승리하며 상위권에 위치해 있다. 챔스를 위해 슈투트서 영입한 세루 기라시가 경기당 한 골의 폭발적인 득점 페이스를 보였고 바이노기튼과 류에르손이 측면에서 힘이 됐다. 쥘레 정도만 빠진 풀 전력이기에 이 경기에는 전력을 다할 수 있을 것이다. 고수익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확인하세요. 스포츠 경기 추천픽 도르트문트 승, 도르트문트의 승리를 본다. 레모 프루어와 포베가 등이 중원에 나설 홈팀이 중원 싸움에서 상대에게 밀리지 않을 것으로 보인다. 그러나 파스칼 그로스와 엠레 찬의 원정팀 중원 상대로 주도권을 잡을 수는 없다. 카스트로 외에 확실한 해결사가 없는 홈팀과 달리 브란트와 바이노 기튼스, 은메차 등이 뒤를 지원할 도르트문트가 원하는 승점 3점을 챙길 것이다.
6경기 츠르베나 vs PSV 시작하겠습니다. 홈 분석 츠르베나는 슈투트를 잡고 챔스 첫 승을 신고했다. 그러나 다음 라운드 원정 경기에서 밀란에 패하며 슈투트전 승리의 기세를 이어가지 못했다. 챔스를 4연패로 시작했기에 연승이 필요했는데 강팀 상대로는 고전 중이다. 세르비아 리그에서는 다시 1위 자리를 찾았지만 챔스 중상위권 팀들 상대로 경기력은 아쉬운 게 사실이다. 그래도 이 경기는 홈이기에 적극적으로 나설 것이다. 고수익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확인하세요. 어웨이 분석 호벤은 홈에서 지로나와 샤크타르 등에 승리하며 2승을 따냈다. 그러나 다소 아쉬운 원정 성적으로 인해 플레이오프 진출이 가능한 순위권에 턱걸이 중이다. 그래도 네덜란드 리그 최강팀으로 전력은 확실하다. 룩 데용과 페피가 나서는 막강 공격진은 물론 거스틸과 틸만 등이 중원에서 확실한 경기력을 보인다. 고수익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확인하세요. 스포츠 경기 추천픽 PSV 승 호벤의 승리를 본다. 리그와 FA컵을 소화한 데 이어 나서는 챔스 원정이기에 일정에 대한 부담이 있는 건 맞다지. 그러나 페피와 쇼우텐, 로자노와 페리시치 등 주전급 로테이션을 잘 기용하기에 핵심 선수들이 체력 관리를 잘하고 있다. 쇼우텐과 비어만이 홈팀의 공세를 저지하며 역습으로 전환할 수 있고 룩데용과 페피가 해결할 호벤이 승리할 것이다. 금일 픽 조합 공유 완료. 조합 못 받으신 분들은 아래 고정 댓글로 편하게 말 걸어주세요. 마이너스 황금 스포츠 마이너스 추천픽 영상 아래 고정 댓글 확인.